하늘보다 더 높은 그 사랑으로 120년 한결같이 기다리셨네. 은혜 입은 노아의 그 열정으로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우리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바다보다 더 넓은 그 사랑으로 우리 주님 구원의 문 활짝 여셨네. 푸른 바다 방주에 올라탔으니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우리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주님 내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 소망이 되고 그 소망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쉽진 않겠죠. 힘들 때도 있겠죠. 하지만 내게는 주님 주신 말씀이 있어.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지켜주시네 주님 믿음 지켜주소서. 쉽진 않겠죠. 힘들 때도 있겠죠. 하지만 내게는 주님 주신 말씀, 약속하신 말씀 있어. 지켜주시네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지켜주시네. 주님 믿음 지켜주소서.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다시 온라인 예배가 되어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각자의 집에서 예배하지만 영상을 통해 같은 시간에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하시고 화면을 통해 전해지는 신동열 강도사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혹시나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상처받는 일이 없게 주님 지켜주세요. 예배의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루마다 좋은 것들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소중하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11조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11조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인생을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11조 헌금하는 것인데 11조 헌금을 한 우리 친구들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세요.
선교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선교 헌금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헌금을 하는 것인데, 선교 헌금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감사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감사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앞으로 감사하게 될 많은 일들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의 말씀이에요. 함께 보겠습니다. 보아라, 내가 시온에 주춧돌을 놓겠다. 그 돌은 얼마나 견고한지 시험해본 모퉁이 돌이다. 누구든지 그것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서 28장 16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종암제일교회 신동결 강도사님이에요. 오랜만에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모이게 되어졌어요. 한편으로는 이것이 다행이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이것이 굉장히 슬픈 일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온라인으로 예배하게 되면은 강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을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하고 매일 기도하고 그리워하는 우리 친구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지켜보았는데 이제는 그럴 수 없으니까 굉장히 슬프기도 하고 굉장히 씁쓸하기도 하고 뭐 그래요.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다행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만약에 유튜브도 없었고 스마트폰도 없었으면 온라인으로나마 우리 친구들과 예배할 수 있는 모습이 없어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과학이 많이 발전되어졌고 그렇게 되어져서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굉장히 감사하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현장 예배만이 하나님께 아름답게 예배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온라인으로 만나서 예배를 하지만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언제나 현장 예배를 통해서 교회 모임을 통해서 예배하는 것을 더 기뻐하셨어요. 성경 어디를 봐도 그래요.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는 친구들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루속히 교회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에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등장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냐면요, 하나님께 예배할 성전도 있었고요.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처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도 있었고 기도할 처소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고 그리고 심지어는 기도도 하지 않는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진 것과 같았어요. 겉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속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아가는 아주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를 하던 제사장들과 그리고 선지자들 또한 하나님께 아름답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세상의 즐거움에 취해서 술에 잔뜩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려주고자 하는 아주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굉장히 슬퍼하시고 싫어하세요. 두 가지의 마음이 무엇인가요? 겉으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하나님께 아름답게 예배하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속으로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살아가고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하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 있었다라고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언제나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두 가지의 마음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강도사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주일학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모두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두 가지의 마음이 항상 있어요. 첫 번째 마음이 어떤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두 가지의 마음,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죄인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겉으로는 주일날 하나님께 아름답게 예배하는 모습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기도 하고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찮게 여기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죄인들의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이사야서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마음을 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시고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마땅히 고난이라고 하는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고난을 가지고 있었죠? 다른 나라의 종노릇하는 그리고 노예 생활을 하는 고난을 경험하기도 했었고, 성전이 파괴되어지거나 가족이 다 몰살당하고 죽게 되어지는 고난을 선물받게 되어졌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 가지의 마음을 품게 된다면, 한 가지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한 가지의 마음이 아니라 두 가지의 마음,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속으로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가는 모습을 우리 친구들이 가지게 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고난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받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을 선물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맴매를 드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에요. 한 가지의 마음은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그 귀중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두 가지의 마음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속으로는 우상을 섬기는 이 악독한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맴매를 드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사랑의 맴매가 뭐라고 했죠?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부모님이 드시는 회초리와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큐티도 하지 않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게 된다면 사랑의 맴매를 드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고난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것만 기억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맴매를, 이 회초리를 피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말씀은 이사야서 28장 16절에 있어요. 강도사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시온에 주춧돌을 놓겠다. 그 돌은 얼마나 견고한지 시험해본 모퉁이 돌이다. 이 돌은 귀하고 단단한 돌이니 누구든지 그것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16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28장 16절의 말씀을 보니까 주춧돌과 머릿돌이 등장하고 있어요. 주춧돌과 머릿돌. 이 주춧돌과 머릿돌은 예수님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해요. 16절의 말씀을 주의 깊게 보면 예수님을 의지하면, 예수님을 단단히 붙잡으면 주춧돌과 머릿돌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단단하게 붙잡고 의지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면 고난을 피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에게 딱 한 가지의 교훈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딱 한 가지의 교훈이에요. 이 교훈은 주춧돌 되시고 머릿돌 되신 예수님을 늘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늘 생각하게 된다면 두 가지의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는 한 가지의 마음을 가지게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한 가지의 마음을 우리 친구들이 가지기 위해서는 늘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친구들과 이야기도 해야 되고 게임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해야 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강도사님도 늘 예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봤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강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이 늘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딱 한 가지의 비결을 가르쳐 줄게요. 그것은 바로 큐티하는 거예요. 큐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큐티하고 매일 성경을 가까이 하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의도치 않게 뜻하지 않게 늘 예수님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의 말씀은 아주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가까이 하고 매일 성경으로 큐티를 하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이 뜻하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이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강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2달 동안 꾸준히 매일 성경으로 큐티했으면 좋겠어요. 꾸준히 우리 친구들이 큐티하게 된다면 예배 태도도 달라질 것이고요. 그리고 늘 예수님을 생각할 것이고요. 그리고 두 가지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의 회초리도 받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도 가까이 하고 그리고 기도도 가까이 하고 말씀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는 그런 모습을 강도사님은 늘 바라고 있는 것이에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하루 10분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10분에서 15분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우리 친구들은 한 가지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요. 매일 성경 하세요. 제발 하세요. 학교 공부보다 그거 물론 중요하지만 매일 성경이 더 중요해요. 그게 더 중요하다고요. 월요일에서 주일날까지 매일 성경하세요. 하루에 10분에서 15분만 쓰세요. 그렇게 하면 주춧돌 되시고 머릿돌 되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늘 생각할 수 있다고요. 매일 성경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조종당하세요. 그래야지만 우리 친구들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강도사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이 한국교회가 가정으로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답은 말씀 묵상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큐티하세요. 말씀 읽으세요. 강도사님의 이 진심이 전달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 두 가지의 마음을 품지 말고 한 가지의 마음을 잘 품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두 가지의 마음을 품지 않고 한 가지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큐티하고 말씀 묵상하고 성경 필사하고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어져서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한 가지의 마음을 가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이 모든 것 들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온라인 예배를 할 때에 되도록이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통해서 예배하지 말고 되도록이면 큰 화면을 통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PC나 스마트 TV를 활용해서 온라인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되도록이면 잠옷이나 파자마 옷을 입지 않고 깨끗하고 정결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온라인으로 매일 성경 공과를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그림바닥을 검색해 주시고 그 그림바닥에 있는 어린이 매일 성경을 함께 시청해서 온라인으로 매일 성경 공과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광고입니다. 9월, 10월 매일 성경을 우리 친구들의 집으로 택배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일 성경을 통해서 두 달 몽땅 열심히 큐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8월 생일 축하가 있어요. 오권준 어린이, 김민혁 어린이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 두 친구에게는 교회에서 생일 축하를 위해 기프티콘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광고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